깨닫게 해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이 어떠한 것인지를 매일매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을 바라보는 깊은 시간을 꼭 찾게 하시고 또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언약 성취의 과정으로 인도하시는 그 여정에 가장 중요한 인도를 받는 축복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산업 현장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기능과 이 산업 활동이 우리의 삶에 먹고 사는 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는 축복의 현장이 되도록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중심을 가지고 우리 각자에게 주님 바라보는 이 시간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중요한 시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clears throat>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 한 목소리로 우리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을 두고 복음 안에서 올바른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전문인들이 또 사명자들이 현장에 또 일을 할 때 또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갈 때 보면은 신앙생활하는 분들이나 또, 또 중요한 어떤 어려움들을 겪는 이런 분들을 좀 많이 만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어, 복음을 받기는 받았지만 계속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이 어, 의외로 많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분들을 이렇게 보면 어려움을 어, 너무 많이 당하는데 어, 도와주려고 이렇게 에, 하니까 어, 실제로 보면 도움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왜냐하면 그분이, 그 사람이 계속 시작을 틀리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참 많이 봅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자기 나름대로 어, 세상에서 태어나서 경험하고 알고 있던 지식의 배경 속에서 형성된 가치관, 즉 인생관과 세계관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형성된 어떤 체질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복음으로 시작하는 이 축복을 자꾸 이렇게 비껴가서 자기 나름대로 어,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어, 올바른 시작이 되지 못하고 틀린 시작을 하니까 결과적으로는 어려움이 올 때마다 자꾸 틀린 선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복음 안에 있는 것 같은데도 어려움을 자꾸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이 우리가 전도운동을 한다, 사명을 감당한다, 어, 주의 일에 헌신한다, 그거 어, 이전에 그 시작을 어, 우리가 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이 우리의 영적 상태예요. 나의 영적 상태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 육신적인 상태는 뭐 운동을 하거나 삶의 규모를 좀 갖고 있으면 되겠지만은 내 영적 상태가 바르게 되어 있다. 이것은 좀 다른 측면입니다. 어, 만약에 내 영적 상태가 바르게 되어 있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은 매일 계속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 성경의 렘넌트 일곱 명들을 보면 꼭 내가 성공해야 되겠다, 잘 돼야 되겠다 그렇게 노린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는 그 속에서 어, 이 렘넌트들이 한 시대를 살리는 응답들을 누리게 된 것이죠. 어, 바벨론 포로기 때 있던 어, 그 많은 인물들이 큰 방법과 큰 능력을 가지고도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올 수도 있었겠지만은 사실은 영적 상태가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물네 시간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있는 영적 상태를 유지하는 것, 그 나름대로의 그런 비밀이 있어야 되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아침에 또 밤에 그리고 낮에 조금 시간이 빌 때 어, 뭐 다른 특별한 방법이 아니고 주일날 주신 강단의 말씀을 좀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내게 어떤 복음에 대한 사실을 깨닫게 하려고 이 말씀을 주셨습니까? 하고 물어보고요. 그냥 좀 기다립니다.
어, 물론 이제 내 생각을 하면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이 말씀에 대한, 그것도 막 성경을 막 해석하는 것도 아니고 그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그 내용을 생각하면서 좀 기다려보면 성령께서 알게 해주시는 내용이 있어요. 그러면 그 내용을 가지고 좀 기도도 해보고 생각도 해보고 또 거기에 관련되어져서 성경 어플 요즘 들어가 보면 그 단어나 문장을 쳐보면 거기에 관련된 성경 구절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쫙 뜹니다. 그럼 그 중에 내게 이제 좀 부딪혀오는 성경 말씀들도 좀 붙잡고 또 어, 뭐 신앙서적, 어, 또 은혜 받을 수 있는 책들도 좀 제가 몇 권 사서 보고 있는데 뭐 그런 책들 중에서 중요한 어떤 부딪혀오는 문구도 좀 이렇게 따로 적어보고 이러면서 좀 기도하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요. 그리고 그 내용을 정돈해서 뭔가 이렇게 좀 문장으로 이렇게 써보고 그것을 이제 카톡에도 올려보고 또 깨닫게 해주신 그 말씀의 방향, 그 은혜들을 이제 붙잡고 깊이 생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갖습니다. 거기에 제게 주신 기도 제목, 어, 인생 전체를 두고 응답받아야 될 방향들, 이런 것들을 또 같이 합쳐서 기도하고 이러면 한 시간이 금방 가요. 근데 신기한 것은요, 별다른 증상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는데. 그런데 뭔가 이렇게 가득한 평안과 안식과 또 다른 측면에서는 어떤 중요한 상황과 문제 속에 놓여도 그런 상황과 조건에 내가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복음의 영광을 위하여, 주의 영광을 위하여 나에게 이런 일을 왜 허락하셨을까? 그리고 나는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복음과 전도에 유익할까? 이것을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중심이 유지되는 게 굉장히 큰 축복이에요. 그래서 만약 산업인들이 경제활동을 하면서도 이러한 영적 상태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가 있다면 성경에 우리가 보면서 기도 제목으로 붙잡는 그런 인물들처럼 이 시대에 우리를 부르셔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결과가 반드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도 승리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영적 비밀이 있었던 거죠. 성령 충만의 비밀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 복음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시작을 잘못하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영적인 상태가 안 좋으니까 어려움이 오면 자꾸 틀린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내가 예수 믿는데도 왜 이러지? 하나님만 왜 나한테만 이렇게 어려움을 주시지? 나중에 이렇게 근본적인 어떤 불신앙까지 오게 되는 경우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올바른 시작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들, 그 중에 대표적인 성경 구절 세 개를 말씀드릴 텐데요. 마태복음 십육 장 오늘 읽었던 십삼 절부터 이십 절에 예수님이 제일 먼저 질문하신 내용이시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어, 사람들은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게 되죠. 복음을 정말로 이해했다면, 제대로 이해했다면 사실 우리 인생은 끝난 것입니다. 어, 저는 청소년기 때 그런 인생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깊게 와서 어, 염세주의까지 가고 뭐 살아서 뭐하냐 이런 생각까지 했는데, 삶이 어려워서라기보다는 사람들은 왜 저렇게 열심히 살까? 저렇게 막 웃으면서 최선을 다해서 막 공부도 하고 어, 저렇게 막 직장 생활하고 열심히 살까? 어, 나는 그 열심히 살아야 될 이유가 발견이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도대체 나는 누구이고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라고 하는 근본적인 질문을 했을 텐데, 그때 답이 안, 안 생기니까 뭘 열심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복음을 알게 되고 나서, 아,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과 은혜를 누려야 되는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은 죄와 한 몸이 되어져서 출생한 아담과 하와에 의해 출생한 모든 인류는 죄에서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영적인 영원한 생명을 가지신 근원이신 하나님과 함께할 수가 없는 거였구나. 나도 그 속에서 출생했기 때문에 내 노력과 열심으로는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길이 없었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생명의 축복을 회복시켜 주시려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속에서 살게 하시는, 또 다시 우리의 정체성을 회복시켜 주시려고 그리스도가 되어 주셨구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거듭날 수 있는 영적인 길을 열어주셨구나. 이 사실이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은혜를 주셨어요. 그때부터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명확한 답이 나왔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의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유업으로 받을 자구나. 그리고 이 축복이 개념으로 놓여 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내 삶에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그 은혜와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축복으로 내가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구나. 이 사실을 믿었는데요. 내가 그동안 그렇게 힘들었던, 힘들게 여겼던, 그렇게 붙들려 있던 그런 조건에서 해방되게 되고, 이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을 누리는 그것을 소망하는 인생으로 바뀌어지게 됐고요.
그것을 조금 경험하다 보니까 정말 세상에서는 어, 얻을 수 없는 그런 평안과 기쁨과 절대적 만족과 또 어, 그것을 넘어서서 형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들을 경험하고 나서는 이 축복을 어떻게 하면 전달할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됐어요. 전에는 목회자로서 갖고 있는 목적 때문에 뭐 목회라든지 어떤 주의 일을 잘 되도록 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사람들을 만나고 어, 뭐 말씀도 전하고 했지만은 이제는 그런 생각들이 다 내려놔지고 어떻게 하면 이 복음의 축복을 알려줄 수 있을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은혜를 어떻게 누리도록 도울 수 있을까? 이런 어, 중심으로 하루하루를 어, 살게 됐습니다. 어, 사명자 또 어, 제자들 또 산업인 제자들 전부 현장에서 이런 복음에 대한 이해와 체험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람들은 자기 인생의 힘든 것을 해결해주는 쪽으로만, 육신적인 어려움을 극복하는 쪽으로만 복음을 자꾸 이해하고 적용하기 때문에 사실은 어, 영적 상태가 하나님과 연결되어지는 축복보다는 육신적인 삶이 나아지는 쪽으로 자꾸 집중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가 너무 사치하고 좀 목회자가 좀 너무 고급스러워진다. 그래서 시험 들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럴 수 있죠. 그게 바로 세례 요한 사상이에요. 또 어떤 사람은 교회에 와서 날마다 눈물 흘리는, 막 감격하고 막 눈물 흘리고 이런 신앙생활을 좋아하는데 그럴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예레미야 사상이죠. 또 굉장히 능력, 신비, 기적, 치유를 강조합니다. 그럴 수 있죠. 어려우니까. 근데 그게 전부 엘리야 사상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런 응답들이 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거듭나는 길만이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죄와 한 몸이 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벗어나서 해방되어져서 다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로 거듭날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이 하신 그리스도의 일을 믿는 길밖에 없는데, 많은 사람들은 복음 속에 들어와서도 각자의 입장을 따라 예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어려움을 계속 겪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도 대답을 못했는데 베드로가 오늘 본문에서 그 고백을 하게 되죠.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로 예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시요, 그리고 하나님과 같은 분이신데 아들의 격으로 오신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게 되는 거죠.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면 우리 인생의 다른 것은 정말 저절로 따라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육신적인 조건에 묶여있던 우리의 행복의 기준도 바뀌게 됩니다. 우리의 형편은 그다지 많은 변동이 없는데 내 심령과 내 인생 전체에 회복되어진 이런 창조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은혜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 되죠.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면 올바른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에 예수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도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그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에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감람산에 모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면서 알려주고 계시죠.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지, 또 무엇을 기준으로 시작해야 되는지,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누리면서 시작해야 될 축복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돈으로, 환경적인 안락함으로, 또 우리의 굉장히 중요한 규모로 이렇게 시작해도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시작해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을 따라 오늘 하루의 삶이 나오게 된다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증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약속을 붙잡고 제자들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마가다락방에 모이게 된 겁니다. 이게 올바른 시작이죠. 그랬을 때 하나님은 구약시대의 말씀으로 예언되어졌고 잠깐 잠깐 경험하게 하셨던 성령의 역사하심을 계속 체험하게 되는 그런 올바른 응답이 오게 된 겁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십칠 절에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올바른 응답이 왔죠. 마가다락방에 임한 불같은 바람 같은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상황과 조건은 굉장히 참 좋지 않은 것 같은데 불같은 바람 같은 하나님이 진짜 역사하시는 그 능력을 따라 매일매일의 삶이 나오게 되는 축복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부터 삼십 절에 지금 그 시대와 현장이 다 기근이 들고 환란이 왔는데도 안디옥 교회처럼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오히려 환란과 기근 중에도 하나님이 주신 그 응답으로 오히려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그런 축복도 누리게 되고요. 그리고 선교의 문을 여는 축복을 누리게 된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랬을 때 어떤 응답이 오죠? 산업인들, 또 우리 평신도들, 또 우리 렘넌트들, 사명자들이 현장에서 나는 누구이며 무엇을 위하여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분명한 방향과 답이 약속으로 붙잡아지게 되고 그 응답을 이 시대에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에 어, 많은 숫자가 아닌데도 이 사람들을 통해서 그 시대에 세계복음화를 이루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한 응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 사명자들이, 산업인들이, 전문인들이, 또 렘넌트들이 어떻게 전도운동을 시작해야 될 것인가, 우리의 현장에서 가장 먼저 있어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 첫 번째가 결론적으로 붙잡아줘야 될 것은 정말 세상은 어렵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경제활동도 해야 되고 또 삶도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나라고 하는 어떤 인격과 수준이 있습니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고 여러 가지 선택한 결과 때문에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 가지, 세상과 육신과 나라고 하는 이 세 가지를 넘어설 수 있는 힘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누리는 시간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기도예요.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과 육신과 나라고 하는 수준을 넘어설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참 안식을 얻을 수 있는데 기도를 못 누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것을 못 누리면 어떻게 해야죠? 자꾸만 다른 것을 해야 됩니다. 살아야 되니까. 세상과 육신과 나로부터 시작되는 문제는 여전히 계속되기 때문에 그 속에서 우리가 살아야 되기 때문에 자꾸 틀린 선택을 하고 틀린 시작을 하니까 복음 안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려움이 계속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좀 생각하면서 정말 이길 수 있는 기도의 비밀, 나의 기도의 비밀을, 내 자신의 기도를 찾아내는 것이 전도자들의, 사명자들의 첫 번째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인물들, 렘넌트들의 시작이었고 초대교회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일 먼저 준 미션이 뭐냐면 이렇게 해라가 아닙니다. 무엇 무엇을 헌신하고 일을 하라 그렇게 하지 않고 기다리라고 한 겁니다.
언제까지요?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을 기다려라. 증인은 그 다음이에요. 증인은 되게 해주시는 겁니다. 이런저런 것은 걱정하지 마라. 이스라엘 나라를 어떻게 회복합니까? 그런 것은 너희의 알 바가 아니다. 그러면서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게 될 것인데, 그리고 땅끝까지 증인이 될 것이다. 우리에게 주어진 아주 열악한 현실, 거기에서부터 기다리는 겁니다. 뭘 하면서요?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을 누리는 기도를 하면서 그 속에서 주시는 은혜와 힘과 능력으로 우리의 현실을 살아가면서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게 초대교회의 시작이요, 성경적 전도운동의 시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피곤한 우리의 인생의 많은 부분들과 육신적인 많은 부분들이 있죠. 이것을 잠시 멈추고 단절하고 또 똑같이 살아가는 게 아니라 단절하는 그 시간을 좀 확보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깊은 영적인 축복을 누린다는 것은 정말 굉장한 거예요. 이 시간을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사명자들의 시작은 두 번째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려운 문제를 당할 때마다 양심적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굉장히 문제 많이 있는 분들이 그 문제를 제일 빨리 해결하는 방법은 막 또 노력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그러면 제일 빨리 해결됩니다. 우리는 자꾸 사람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앞에서. 이러면 가장 먼저 저와 여러분의 특히 산업과 또 전도와 사명의 부분에 세 가지 중요한 축복이 보입니다. 다 어렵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황금어장이 보여요. 나는 어려운 어떤 조건 속에 있다고 생각했는데 황금어장 속에 있는 게 보입니다. 그런데 그 황금어장이 불신 문화로, 흑암 문화로, 사단의 문화로 사각지대화 되어지고 있다는 것도 보입니다. 그리고 완전히 재앙이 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것을 현장으로 여기고 복음 들고 복음의 이유로 안 갈 수도 없고 안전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일을 해야 되는데 사각지대, 재앙지대가 되어져 있는 게 보이니까 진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명자의 시작 세 번째 중요한 결론에 오게 되는데, 사람들을 보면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볼 때 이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거의 사람들은 겉모습 말고 속, 또 실제 삶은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안 그런 것처럼 거짓말하고 살고 있거든요. 정치를 얘기하고 경제를 얘기하고 문화를 얘기하고 다른 사람들의 인생을 이야기하면서 거짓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개인의 한계는 늘 겪으면서도 아닌 것처럼 무기력 속에 빠져 있는데, 그런데 말은 못하고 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것을 사람들 앞에서 만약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게 되면 내가 누구를 전도해야 될 것인지, 누구에게 내가 누리고 있는 영적인 축복이 필요한지가 보이게 됩니다. 그 사람들, 태신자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품고 기도하실 수 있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느 날 우리의 삶 속에서 만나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세요. 그러면 우리의 삶으로 또는 기회가 주어지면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복음의 말로 설명해 주는 겁니다. 인간은 어떤 존재이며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은 무엇인지 이것을 우리가 증인으로 서서 어, 증거할 수 있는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도운동 속에서 지나온 삼십 년은 어떤 면에서는 이 복음을 깨닫고 그 복음의 능력이 우리의 인생의 중요한 콘텐츠가 되도록, 컨셉이 되도록 하나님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를 훈련해 주셨다면, 이제 앞으로 응답받을 삼십 년, 도전할 어떤 면에서의 삼십 년은 이 축복을 우리의 현장과 또 민족과 세계 열방에 세계 복음화할 수 있도록 전달할 수 있는 시스템을 준비하는, 플랫폼을 준비하는 그 응답을 받을 삼십 년의 시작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산업도 사명도 이 시스템과 플랫폼의 응답을 받게 되도록, 그 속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지게 되고 삶의 답을 얻게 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번 어, 그 통합 합숙 훈련을 통해서 중요한 응답들을 많이 주셨는데 어, 요약하자면 이제 우리에게 주실 축복은 복음의 능력을 가진 우리들에게 이 복음을 전달하고 모든 사람들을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어, 소위 말하는 플랫폼, 이런 응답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이다. 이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또 승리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시작이 복음, 그 중요한 하나님의 능력 위에 있게 됨을 참 감사합니다. 복음 앞에 우리 자신을 비춰볼 때마다 주의 말씀이 우리를 조명해 주셔서 복음보다 더 중요하게 붙들고 있던 많은 기준들이 정말 아무 가치 없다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것들을 과감히 내려놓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을 바라볼 때마다 하늘의 배경과 지금도 역사하시는 천군 천사들의 배경과 또 복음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의 삶에 응답이 되도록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산업 현장에 또 렘넌트들이 걸어가는 그 현장에 또 사명자들의 현장에 이 응답이 계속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